2025년 최저임금 얼마일까요? 최저시급 인상. 2024년 9,860원, 2025년 10,030원, 170원 인상. 월급으로 환산하면 209만 6,270원. 모든 근로자에게 적용됩니다. 정규직, 비정규직, 알바, 청소년, 외국인 포함. 기준 중위소득도 역대 최대 인상. 4인 가구 기준 2024년 572만 9,913원, 2025년 609만 7,773원 6.42%. 복지제도 기준도 함께 인상됩니다. 생계급여 마이너스 기준 중위소득 32% 이하, 마이너스 재산 요건 완화 12억까지 인정. 의료급여 마이너스 기준 중위소득 40% 이하, 마이너스 건강생활유지비 월 1.2만 원으로 인상. 주거급여 마이너스 기준 중위소득 48% 이하, 마이너스 임대료 수선비 최대 29% 인상. 교육급여 마이너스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 마이너스 교육활동 지원비 초등 48.7만, 중등 67.9만, 고등 76.8만 원. 한눈에 보는 2025년 생활기준 변화 꼭 확인하세요.